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무오년에 갑자월에 을묘일 정축시에 태어난 권명 여성사주입니다. 을목이 자월에 축시에 태어났는데 오행으로는 목이 세 개, 화가 두 개, 토가 두 개, 금이 없습니다. 그리고 수가 하나 합이 여덟 자가 구성이 돼서 사주 팔 자를 이뤘습니다. 여기서 금이라는 것은 어, 배우자이고 남자인데 사주에는 안 보입니다. 지금 살아가는 운이 경신대운 서른네 살 경실대운인데 마흔두 살입니다. 금년에. 금년 두 살인데 스물네 살 때부터 이제 남자를 만나서 어, 대체로 무난할 때 남자는 일찍 들어옵니다. 일찍 들어왔는데 금년에 기해년, 기해년이니까 어, 해자축, 금년에 운이 그렇게 썩 좋은 운은 아니네요. 음, 그 이 운은 나무로 태어났는데 추울 때 추울 시간에 태어났습니다. 나무가 많이 얼어 있어서 이 사람은 전반전이 많이 운이 안 좋다. 에, 자기 스스로도 많이 힘들게 살아왔다고 그럽니다. 실제가 운에도 보니까 많이 안 좋게 흘러와서 애로사항이 있었다. 그러니까 직장도 뜻대로 안 되고 직장 다녀도 여러 번 이동을 할 수가 있다. 어, 이렇게 되는 거고 또 금년에도 이동할 수 있습니다. 변동사항이 있고 어, 문서 변동이니까 부동산 어, 사는 집이 변동할 수도 있고 직장이 변동할 수도 있고 어, 근데 이제 마흔두 살이니까 어, 마흔네 살 때부터 대운이 기미대운으로 바뀌면서 아주 운이 좋은 쪽으로 흘러가니까 큰 문제 없고 그동안의 보상이라도 받듯이 허리가 펴지고 앞으로 좋은 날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염려 안 하셔도 되겠고, 단 여기서 남자가 언, 언본 사주였고 지장간에만 좀 있다는 것이 좀 그게 문제고, 부성인묘가 돼서 남자 복은 좀 약합니다. 남편 복은 약해서 어, 남자 사주 여야에 따라서는 어, 결혼하도 혼자 되기가 쉬울 수도 있어요. 어, 근데 남자 사주가 더 좋으면 내 걸 어느 정도 또 도와줄 수 있으니까 괜찮은데, 남자 사주도 배우자를 지적하는 사주라면은 이 사주는 어, 해로 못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운이 근데 다소 이제 앞으로 좋게 가니까 에, 본인 어, 평생 운을 전반전 후반전 나눈다면 사십사 후반전부터는 상당히 운이 좋게 가니까 그동안에 힘들었다면 그거 이제 반대로 갑니다. 그러니까 운이 이제 좋다는 얘기고, 어, 그냥 일 년짜리 운은 올해 내년에 한 몇 년은 좀 다소 안 좋아요. 그러니까 어, 지금 마흔두 살인데 에, 대운도 안 좋고 어, 일 년짜리 운도 안 좋으니까 에, 조금은 고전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이해하시면 조금만 참으면은 훨씬 좋아진다. 어, 금이라는 글자가 나 직업인데 지, 금이라는 글자가 없다 보니까 직장 변동을 많이 했다. 아, 그리고 또 이십 년 동안 직장하고 남자하고 들어오는 운이 있습니다. 신금 경, 경신이 둘 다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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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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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장입니다. 그래서 변동이 많이 있었다. 안정이 안 됐다. 운이 안 좋으니까 성과도 별로 안 났다. 그런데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은 드디어 나도 좋은 운이 오는구나. 길운이라 합니다. 그동안에 운이 흉운이었다면은 날씨로 치면 비바람 쳤는데 앞으로 이제 맑은 날씨가 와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은 앞으로 헐 좋습니다. 아, 이 사람은 어, 역마살이 아니서 도화살이 세 개씩 가져서 어, 좀 손재주가 있다. 예능의 소질이 있다. 예술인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 이분은 이제 작가 하면 좋습니다. 뭐 사진 작가, 글 작가, 아, 여러 가지 이제 작가도 여러 가지인데 작가 그런 계통이 잘 어울리는 사주입니다. 어, 앞으로 운이 좋으니까 행복한 날리만 옵니다. 자매 형이 있고 또 좌우충이 있어서 다소 부부궁이 좀 문제가 있습니다. 예.